오늘은 제6과 현장을 그럼 어떻게 변화시킬 거냐 그랬어요. 현장을 변화시킨다니까 우리가 현장에 우리 사무실의 구조를 바꾸고 집의 구조를 바꾸고 그런 변화가 아니죠. 사람을 살리면 사람이 바뀌어야 그 속에 있는 구성원들이 바뀌어야 현장이 바뀌는 거고, 내가 바뀌어야 우리 교회가 바뀌는 거지. 내가 안 바뀌면 교회가 안 바뀌게 되잖아요. 그죠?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 사도행전 4장 8장 4절 8절에 있어요. 현장을 어떻게 변화시킨 것이냐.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의, 하나님은 능력과 기적의 아버지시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영의 아버지심을 명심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 요한복음 4장 24절 우리가 예배할 때 예배의 문을 열 때 항상 그러죠. 예배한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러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고, 그죠? 또 말씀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존재죠. 그래서 일꾼에게 다음 몇 가지 질문이 필요하다. 그래서 현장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사람이고 일꾼인데, 일꾼에게 질문이 뭐가 필요하냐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체험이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하나님의 임재를 받아봤냐는 거죠. 그죠? 근데 중요한 것이 이게 뭐냐면요, 하나님의 임재라고 하니까 우리가 가서 막 무슨 막 이상한 일을 하고 막 그러는 게 아니고, 이 복음적인 판단, 복음적인 결단 이러죠. 복음적으로 이렇게 판단할 때는요, 좀 답답할 때가 많아요. 손해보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어제 우리 장로님 가정의 이사 예배를 잠깐 드리고 왔는데, 몇 달, 몇 년, 한 몇 개월 정도 그 장로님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회사에서. 그래서 막 법적으로 막 이 분쟁이 일어나고 막 그랬었어요. 그래서 내가 뭐라 했냐면, 장로님, 우리는 복음 안에 있기 때문에 손해보는 게 아니다. 복음 때문에 내가 최선을 다하는 것이고 복음적으로 판단하고 결정해라. 그러면 틀림없이 하나님의 역사를 확인한다. 절대 사람 의지하지 마라. 누가 나를 이렇게 도와줄 거다 이런 것도 의지하지 마라. 깨끗하게 복음 안에서 결정 내려라 했다. 처음에는 막 이해가 안 돼서 너무 너무 억울하니까 답답해서 막 열이 막 나오죠. 열 나고 막 그래. 근데 제가 어제 가서 보니까 그런 일 때문에 직장도 옛날보다 훨씬 좋은 직장. 그래서 막 그 집도 다 빼앗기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집을 새롭게 하나님이 주셨는데 깨끗하고 더 넓고 더 좋고 이런 집을 하나님 주셨더라고요.
그렇죠. 틀림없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3장 여기서 그 얘기잖아요. 모세가 하나님의 역사를, 임재를 보잖아요. 그죠? 어느 때 봤냐? 이제 자기를 내려놨어요. 자기를 내려놓은 거예요, 이제. 그죠? 이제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고 딱 내려놓을 때 이제 하나님의 임재를 봤어요. 시편 23편 1절부터 우리가 6절에 다윗의 얘기죠. 그죠? 너무너무 잘 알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그래. 이 사람은 목자 생활 가장 어려울 때 그 판단을 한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전쟁에서 영웅인데, 응? 나를 이길 자가 없는데 내가 저까지 못 이기냐 이래야 되는데, 여호와가 나의 목자라면 내게 부족함이 없다. 이 복음적인 판단할 때 하나님의 임재가 시작되는 거예요. 내 문제를 막 죄의식을 가지고 막 열등감을 가지고 생각하면요, 여러분 성령 역사 절대 못 봅니다. 참 이런 나를 하나님이 구원하셨고 이런 나를 주의 종으로 삼으셨다, 이렇게 해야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는 걸 보게 되요. 요한복음, 아니, 창세기 39장 1절 2절에 요셉이 그러잖아요. 보디발 집에 가가지고 얼마나 씩씩거려야 됩니까? 그죠? 우리 형들이 나를 죽일라. 참 믿을 사람 없구나. 어떻게 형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냐. 응? 이런 억울함과 답답함을 막 되새겨야 될 건데, 요셉이 거기서 하나님 함께하는 걸 가지고 쳐다보니까 그 보디발 집에 자기가 꼭 필요한 사람이라. 다니엘도 마찬가지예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죠. 다니엘 3장에는, 다니엘 6장에는 다니엘 얘기죠. 그죠? 이걸 본 거예요. 아, 바벨론 살리라고 하나님 우리를 이곳에 보냈구나. 우리 같으면 그러잖아. 하나님 살아계시면 뭐에 우리가 노예로 옵니까? 미쳤냐? 하나님 계시냐 안 계시냐? 그런 하나님 어딨냐? 이렇게 불평할 건데, 자기를 바라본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여기에 보낸 이유를 깨달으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시작된 거예요. 성령께서 언제 역사하시느냐? 다락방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여러분, 그게 중요한 거예요. 항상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with oneness, 임마누엘, oneness 자꾸 얘기하잖아요. 리더와 모임 성도 간의 중요한 부분, 성령이 역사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막 잘 가르쳐서 막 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이 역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이렇게 그 메시지를 해야 하나님이 역사하잖아요. 질병 치료, 아니 이거 뭐야? 세 번째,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중요한 부분. 또 성령께서 언제 역사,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했냐, 성령이 언제 역사하는 거 아느냐, 하나님은 언제 가장 축복하시느냐. 하나님은 우리가 열심히 하는 게 아니었잖아요. 언제 축복합니까? 언약을 바로 붙잡았을 때 축복했어요.
베드로가 무슨 일을 많이 해서 하나님이 축복하신 게 아니잖아요. 그리스도가 필요한 이유를 깨달았는데 하나님은 다 줘버렸어요. 언약이 축복의 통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것을 잘 이해해야 되죠. 그죠? 그럼 현장을 어떻게 변화시킬 거냐 그랬어요. 우리는 현장에서 철저하게 뭐냐? 생명운동을 일으키는 거예요. 생명. 가정도 언제 바뀌느냐? 새 생명이 탄생하면 가정이 확 바뀌어버려요. 그죠? 참 중요한 거예요. 응? 시아버지하고 며느리하고 대화가 없다가 손자가 나면 대화가 있어. 그죠? 애들 장난치냐고 막 할아버지가 막, 응? 애들 주려고 하다 애가 받으려고 하면 저 며느리한테 던져주고, 그러면 애가 또 며느리가 엄마한테 달라고 하니까 엄마는 또 시아버지한테 던져주고, 애기가 없이 그 시아버지한테 뭐 던지고 시아버지 며느리한테 던지고 이런 경우는 없거든. 그죠? 사실 생명이 그렇게 중요한 거야. 생명이, 새로운 생명이 막 자꾸 보면은 사람들이 신이 나잖아요. 애기들이 생기면. 그거 마찬가지예요. 영적인 새 생명, 생명운동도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임마누엘 운동이에요. 항상 얘기해 줘야 돼. 하나님 나와 함께하고 너와 함께한다는 것을 항상 얘기해야 돼. 심지어 뭐냐? 네가 저 죄악의 자리에 가도 하나님 너와 함께한다고 가르쳐 줘야 돼. 그죠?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잖아요. 절대 우리가 잘못할 때 하나님 떠나지 않습니다. 임마누엘하고 계셔요. 그 다음에 치료운동이에요. 그래서 치료는 항상 세 가지를 봐야 돼요. 영혼 치료, 그 다음에 심령, 마음 생각이죠. 마음 치료, 질병 치료. 우리는 뭐 질병하면 다 이렇게 환자구나 이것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몸은 건강한데 생각이 틀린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역사를 낳는 거예요. 그죠? 어떤 사람은 또 생각을 올바른데 하나님을 전혀 몰라. 이것도 문제잖아요. 그래서 영혼 구원받게 하고 마음 생각이 상처에서 벗어나게 하고 육신의 질병을 치유하는 것. 그 다음에 네 번째, 현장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 하나님이 언제 가장 역사하느냐 이걸 가르쳐줘야 돼요. 전도와 선교예요. 우리는 하든 안 하든 방향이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래서 살아도 죽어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전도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가정을 잘 이렇게 꾸미는, 잘 해놓고 사는 것도 전도예요. 좋은 집 사는 것만 전도가 아니라니까요. 제가 옛날에 전도사 때 저 강원도에서 목회를 할 때 집이 허름한 집인데 안에 들어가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좋은 가구가 하나도 없어. 그런데 참 이게 누가 봐도 야, 저렇게 할 수도 있네. 참 지혜 있구나. 이 사람, 우리 집사님이 참 지혜 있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할 정도로. 응? 이 탁자가 없어, 탁자가. 탁자가 이게, 거실에 탁자가 뭐냐면 옛날에 시골에 가면 경운기가 있어요. 경운기. 이렇게 논에서 밭에서 일하는 경운기가 있는데 그 경운기 앞발통이, 타이어 발통이 이렇게 울퉁불퉁해, 이렇게. 그걸 깨끗이 닦아서 거기다가 검은 이렇게 페인트를 싹 깨끗하게 칠해가지고 그 위에다가 거울 하나 갖다가 이 유리, 큰 두꺼운 유리 하나 갖다 깔아놓고 했는데 너무 예쁜 탁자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 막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다 그런 식으로 돈이 없으니까 자기 집을 그냥 사람들이 와서 막 말씀 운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사람들 다 칭찬하는 거예요. 아, 나도 만들어 달라 했었고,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했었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라는 개념이 뭐 잘 돼야만 개념이 아니고, 그죠? 참 우리 집을 천국같이 만들어 놨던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 다음에 다락방 운동은 근본 치료 운동이다 그랬어요. 우리는 원래 마귀 자녀가 아닌데 선악과 따먹은 거야. 마귀 자녀가 돼. 요한 8장 44절에 마귀 자녀가 됐잖아요. 이걸 살려야 되죠. 에베소 2장 1절 3절에 죄와 허물로 죽었고 막 세상 풍속에 본질에 막 묶여져 있잖아요. 누가복음 16장 19절에 지옥이 있잖아요. 고린도전서 10장 20절 막 사람들 거의 다 제사문화에 빠져 있잖아요. 마태복음 12장 43절 45절에 보면 막 계속 종교운동, 종교생활 하잖아요. 요 근본을 치유해 줘야 돼. 그래야 우리 성도들이 바르게 살 수가 있습니다. 현장 변화시키는 것이 우리의 전도에 가장 중요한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요셉이 보세요. 요셉 한 사람이 보디발 집에 들어가니까 보디발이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요셉을 칭찬했어요. 응? 자기가 수도 없이 노예를 데리고 살았겠지만 요셉 같은 사람을 내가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모든 이들에게 인정을 받았어요, 요셉이. 그죠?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게 현장을 변화시키는 방법이에요. 조금 뭔가 성실하고 조금 뭔가 챙겨서 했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노예가 할 게 뭐 있습니까? 열심히 청소 깨끗하게 하고 주인 심부름 잘했던 것밖에 없는 거예요. 굉장히 지혜롭게 했던 것뿐이죠. 그런데 보디발이 막 요셉 때문에 하나님이 막 인정받는, 하나님이 영광받는 막 그런 자리에 있었잖아요. 그게 현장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우리 전도는 말 잘하는 전도자를 만드는 게 아니라 뭘 해도 지혜롭게, 그죠? 이런 사람을 세워서 현장을 변화시키는 걸 말하는 겁니다. 이 축복을 우리 성도님들이 아시고, 여러분이 작은 것에서부터, 왜냐하면 거의 사람들은 큰 걸 좋아하지 작은 것을 안 좋아해요. 작은 것부터 세밀하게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큰 역사를 보는 축복의 현장으로, 전체 축복의 응답으로 이루어가는 현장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한 사람 역할이 얼마나 소중한지 사도행전 8장 4절 8절에 빌립 집사님이 혼자서도 사마리아를 변화시켰습니다. 요셉 한 사람이 보디발 집과 감옥과 애굽을 변화시켰습니다. 우리가 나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 정확하게 지금도 요셉처럼 빌립처럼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이 인도를 통해서 현장을 바꿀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